자, 안녕하세요. 1대1 한번 가볼게요. 자, 랜덤 대 랜덤전인데, 예, 토스 나왔어요. 상대방 종족은 모르고요. 상대방도 제 종족 몰라요. 어떻게 가볼까요? 초반에 좀 게이트 유닛으로 한번 가볼까? 4게이트 zealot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럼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상대방 토스는 아닐 것 같아요. 저그나 테란일 것 같은데, 웬만하면 동족전 잘 안 나오거든요. 랜덤 대 랜덤전 하면은. 토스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프프전은 원하질 않거든요. 제가 원한다고 뭐 되는 게 있겠습니까? 근데 세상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아요. 그쵸? 11시 저그네요. 근데 방금 봤어요. 네. Overlord 살짝 봤죠. 미니맵으로. 상대방은 못 봤을 거라 생각을 하고 오버를 살짝 뺀 것 같은데, 예, 봤습니다. 저 overlord일 거예요. 자, 일단 4게이트 딱 짓고 바로 정찰 11시 쪽으로 가겠습니다. Zealot push로 좀 공격적으로 가야 되겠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저글링 왔어. 어우, 깜짝이야. 저글링 뽑았네. 오드론인가 저거? Zealot 나왔죠? Zealot 나오면 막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zealot 여기다 세워놓고 매너 pylon 한 다음에 살짝 빼. 예. 죽으면 안 돼. 올려야지. 추가 zealot 또 나왔지로. 이러면 제가 100% 이겼어요. 네. 나갔죠? 자, 수고하셨습니다.